클럽 생활이 어느덧 삼 개월 차에 접어들었어. 난 이제 테린이들처럼 그냥 공만 주고받는 수준을 넘어서 경기 운영까지 하면서 테니스를 제대로 즐기고 있었지. 이렇게 나는 테니스의 매력에 더욱 빠지게 되었어. 그리고 여전히 오십 대 오빠들은 나를 친동생처럼 아껴주고 있었어. 하지만 분위기가 다 좋은 건 아니었어. 내가 오빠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걸 곱게 보지 않는 사람도 있었거든. 나만 보면 잔뜩 찌푸리는 그 언니. 언니 안녕하세요.
어? 누구?
아, 네? 안녕하세요. 백지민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 김 변호사? 자기야, 요즘 날씨 완전 미쳤지? 땀나서 죽는 줄.
헐, 뭐 인사를 저 따구로 받지? 존나 재수없네? 은주 언니가 누구냐면 사십 대 골드미스, 의대 출신으로 사업까지 하고 있는 나름 잘 나가는 싱글녀였어. 들은 바로는 강남, 그것도 대치동 오십 평대 아파트에 강아지랑 둘이 살고 있다고 해. 암튼 이 클럽에서 일 년 정도 활동하고 있는데 은주 언니는 워낙 능력도 있고 인맥도 화려하다 보니까 여자 회원들 사이에서 완전 대장놀이를 하고 있는 인물이지.
김변? 오늘 스트로크 엄청 좋네. 호호호.
은주 원장님은 오늘 미모가 너무 눈부셔요. 피부가 어쩜 이렇게 빛이 나? 이십 대인 줄 알았잖아. 호호호.
아이 참, 김 변호사. 립 서비스 너무 좋다. 호호.
문제는 말투가 매번 뭔가 나를 무시하는 듯 하다는 거야.
아니, 근데 요즘 클럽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내가 인사를 해도 대답은 건성.
어, 어, 그래.
그런데 기존 회원들한테는 또 세상 다정하게 굴고
그래, 박 대표가 나한테 그러더라니까. 호호호.
나 같은 그냥 회사원은 아예 대놓고 무시하는 상황이었지.
근데 지민 씨는 어디 살아?
아, 네? 저는 노원역 근처 살아요.
노원역? 그럼 여기까지 오려면 힘들지 않아?
사 호선 타고 오면 오래 안 걸려요.
사 호선? 아, 지하철 타고 온다고? 힘들지 않아요? 아직 어려서 괜찮나? 호호호. 여기 회원들은 대부분 이 근처 살아서 이렇게 멀리서 오는 사람은 또 처음이네.
뭐지? 같은 서울 땅에서 대체 뭐가 멀다는 거야?
학교는 어디 나왔어?
저는 용천대 졸업했어요. 경기도 쪽에.
용, 용천 뭐? 아, 아니야. 알았어요. 김 변호사?
아,
저기, 잠깐만. 지민 씨, 우리 여복한 게임 할래?
네? 저, 저요?
그래, 자기야, 한 게임 같이 해. 호호호.
아니, 이 언니가 웬일이지? 나는 설레는 긴장감으로 여복 경기를 하게 됐어. 그런데 여복 실전에서의 나의 경기력은 처참했어. 너무 긴장한 탓에 경기 내내 기본적인 포핸드도 엉망이었고 매번 네트를 점령한 상대편 언니들은 커다란 벽처럼 느껴졌어. 기분 탓인지 언니들의 라켓은 엄청나게 거대해 보였어. 겨우 네트를 넘긴 공은 언니들 무적의 발리에 끊겨 모두 실점하고 말았지. 그 결과 베이글 스코어. 점수도 비참했지만 더 처참한 건 나의 경기력 수준이었어. 저 때문에 게임을 망쳐서 죄송합니다.
아냐, 처음엔 다 그래요. 언니, 우리가 너무 진심으로 했나 봐.
아니야, 제대로 알려줘야지. 언제까지 오빠들 접대 테니스에 공주 노릇하게 냅둘 순 없잖아. 호호.
정말 내 실력이 너무 창피했어.
지민 씨, 욕받네. 히히.
아니, 오빠 진짜 나랑 얘기 좀 해.
응? 뭔데?
아니, 요즘 클럽 분위기 진짜 왜 이래? 맨날 신입 회원이네 뭐네. 우린 뭐 병풍이야?
어후, 나 들으라는 건가?
이번 코트만 여복으로 운영하는데 지금처럼 여자 멤버들 너무 많아지면 구력 차이에 따라 코트를 더 늘려서 운영해줘야지. 기존 멤버들은 배려 안 해?
그건 원래 코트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정하잖아. 신입도 회원이고 공평하게 돌아가야지.
아니, 내가 괜히 이러는 거 아니야. 기존 회원들 요즘 말 많아. 그리고 우리가 운동 클럽이긴 하지만 엄연히 품격이 있는 클럽인데. 여기 클럽이 그냥 아무나 다 받아주는 데는 아니잖아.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사람을 받아야지. 여기가 다들 어느 정도 배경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운동도 하고 교류도 하는 그런 소셜 클럽인데 말이지. 우리도 시간 쪼개서 오는 건데 급이 안 되는 사람들이랑 시간 낭비하는 거는 난 좀 아니라고 생각해. 암튼 내가 총대 메고 대표로 말하는 거야. 나도 말하기 불편하다고.
아, 개짜증나 진짜. 클럽 생활 삼 개월 만에 깨달았어. 이 조그만 클럽 안에서도 서열이 있고 은근한 권력자도 있었지. 여기도 결국 작은 사회였어.
아, 잠깐만, 지민 씨.
네?
지민 씨는 클럽 활동 처음이라 좀 낯설죠?
아, 네? 그, 그렇죠.
내가 꿀팁 하나 줄게요.
아, 네. 어떤 거요?
클럽은 말이야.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마음을 쓰거나, 돈을 쓰거나, 몸을 쓰거나, 호호호.
네? 뭐라고요? 뭐? 몸을 쓴다고? 인연이 선 넘네? 대체 뭐라는 거야? 나한테 뭐 몸이라도 팔라 이거야?
아, 오해는 하지 말고, 호호호호.
뭐, 오해? 이게 오해라고?
호호호호.